오늘은 파뿌리의 복층을 대청소하는 날. 오랜만에 하는 청소이니만큼 이곳저곳 구석 틈틈이 깨끗이 청소합니다.
아, 다 됐네. 오늘 청소 다 했는데 이따 짜장면 먹을까?
어, 짜면 좋지.
좋지.
그때 강호이가 무언가를 발견합니다.
야! 야, 야, 이, 이, 이 봐봐.
뭔데?
이게 뭔데?
창고에서 나온 것은 계란 세 판. 어떻게 이렇게 많은 계란이 있는 것일까요?
아니 계란이 와 이래 많노?
이거 아마 저번에 우리 창고에 넣어놓고 깜빡했는가 보다 이거. 이 창고 써느라고 상하지는 않았는데 아직까지 유통기한이 지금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큰일 났다 이거.
서른 개짜리인데.
아, 그럼 이거 다 어떡하노?
하긴 다 먹어야지.
야, 이거 아까 뭐 짜장면 취소. 이제 우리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배달 음식은 금지입니다.
아, 안 돼. 구십 개인데요.
나 짜장면.
수많은 계란을 처리하기 위해 노랭이가 직접 나섰습니다. 노랭이가 야심차게 준비한 계란밥상.
와.
야, 야 이거는
와, 야, 노랗다, 야.
뭔데 이거?
진짜 노란 물결이 뭔데 이거.
많이 먹어라.
야, 야, 노, 노랭이 솜씨 봐라.
와,
야, 이 정도면 매일 먹어도 안, 뭐 전혀 안 질리겠는데.
와, 진짜. 아, 잘 먹겠습니다.
많이 먹자.
야, 이거 잘하노?
야,
아니 이 정도면 맨날 할 수 있지 이렇게.
음, 맛있다, 맛있다.
응.
음.
야, 진짜 맛있다.
계란이 완전 음식이라더라.
그러면 완전 음식이지.
야,
<laughs> 아니 이따 저녁에도 내가 해줄게.
와.
음, 어째 어머님의 손맛이 느껴진다.
기대하고 있어라.
역시.
노랭이 덕분에 계란 해치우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노랭이의 손에서 나온 계란이 진짜 계란이.
와, 알람나.
거실에서 음식이 나오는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파뿌리.
와, 저건 맛있겠다, 야.
와. 오.
야, 저런 떡볶이, 치킨 당분간은 눈, 눈독을 들이질 마라.
못 보겠다. 아, 근데 또 이거 보니까 또 입이 심심한데. 뭐, 뭐 간식 같은 거는 뭐 없나? 먹을 수 있는 거 없나?
같이 줄까?
어, 뭐 있나?
아 있어봐라.
오.
뭐 계란 말고 있나?
오. 어?
짜잔.
어?
이야, 이거 삶은 계란이다, 야.
역시 내가 말한 간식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.
야.
아까 또 삶아놨지?
아, 너무 많이 삶은 거야? <laughs> 보통, 보통 세네 개 삶지 이거 너무 많이 삶.
다 먹을 수 있다.
이 식사다 이거.
에, 에, 아, 아. <laughs> 깐다.
괴롭히는 거야, 이거.
뭐라 이가? 아이.
야, 삶은 계란 맛있는데. 야, 좋지, 삶은 계란 있으면.
껍질 안 흘리기 까래.
오케이. 바로 흘렸죠? 내 거만 잘 안 까지나.
음, 봐.
어.
맛있지?
니 어떠, 니, 니 어떻게 그렇게 잘, 잘 까는데?
안에 속껍질이 있다 이거. 안에 속껍질을 이렇게 벗겨내면 잘 까진다.
어.
어, 저렇게.
잘, 잘 깠네, 이 와.
나 다시 한번 보여줄게.
아!
야, 이거 저, 점심이랑 같네?
와.
빨리 다 먹어야지. 지금 한 판도 못 먹었다.
야, 씨, 또 계란 밥상.
아,
야, 야, 근데 또, 또 먹어도 맛있겠는데?
아.
어, 일단 잘 먹을게.
아.
음.
아직까지는 먹을만하다. 맛있다.
음.
난 너무, 너무 좋은데?
아이고. 어우, 쌀쌀하다.
운전을 해야 생기지.
아, 맞네.
삼 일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계란은 줄어들 생각이 없습니다.
이러다 알랐는가 아이가? 아.
맛있네. 아, 진짜 맛있네. 질, 질리다, 이게.
아.
이건 아니다.
야, 씨, 너, 노랭이도 뭔가 기운이 많이 빠진 것 같은데. 계란 먹기 싫나?
아, 이제 계란만 봐도 토할 것 같다.
노랭이가 그럼 되나? 자, 우리 다 같이 계란 먹을까?
아! 배는 너무 고픈데 저건 진짜 못 먹겠다, 나 진짜.
왜 다들 오늘 점, 점심도 제대로 안, 안 먹었으면서.
제발 그냥 음식물 쓰레기를 주세요.
아,
계란 타임.
아, 저 너무 왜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저거.
어때요, 계란 타임?
아, 계란 보니까 내 배 아프다.
어, 어, 어디 간대?
화장실 간다.
어, 어디야?
어, 다들, 다들 왜 그러는데? 계란 맛있다, 이가?
어우.
형님아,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.
어? 왜?
아니, 계란이 꼭 다 먹어야 되나 이거?
없나?
뭔데?
따란!
어, 뭔데?
사실은 여러분들을 위한 계란 깜짝 카메라였습니다.
뭐야?
빠밤.
뭔데?
아, 요즘에 좀 이 여러분들의 텐션이 좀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영양 가득한 계란을 먹이기 위해서 깜짝 카메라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아니 뭐,
짜란짠짠.
와.
아 이게 뭐라고 빌드업을 삼 일씩이라고 그래?
아, 그래. 말도 그 어쩐지 못 보던 계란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오나 했다.
그래서 이 계란은 다 먹지 않아도 괜찮고요.
와.
오늘 저녁은 고기를 한번 구워야겠습니다.
와! 고기.
Pork, pork,
Beef! Beef!
먹고 나해.
그래.
어, 니 왜, 왜 안 간대?
어. 아, 나는 어, 지금 갑자기 일이 좀 생겨가지고 이거 끝내놓고 뭐 가, 가든지 할게.
어.
어, 먼저 가, 가, 가 있어라.
같이 가야지. 같이 가, 같이.
가 있어라 먼저.
우리 먹고 있는다.
아, 그래.
먹고 있을게. 가자.
안 오면 없대.
알았다. 많이 물어.
아, 너무 너무 맛있다 야.
오랜만에 계란에서 벗어나 고기를 즐기는 파뿌리.
맛있더라 야.
요요요요.
아.
아, 오랜만에 계란 안 먹으니 너무 행복하다.
아.
역시 고기가 최고야.
아, 진짜 고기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구만.
강호이 왜 안 왔노?
어.
밥 먹었나?
응. 아, 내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그냥 게, 계란을 빼왔다.
계란으로?
어.
아직도 계란이 들어가나?
대단하다 진짜.
난, 난, 난 맛있는데?
아저씨 이상하네.
어.
와.
마스크는 쓰레기통에.
어? 계란이 저 정도 있었나? 설마? 오, 어디 가나?
어, 내 여기 미팅이 좀 있어가지고 외부 일정을 좀 소화하고 오겠습니다.
어, 없나?
잠깐만.
어?
내가 갔다 올게.
어, 어, 어. 아이, 강호이 얘 설마 진짜로? 야, 우리 정신 차려야겠다.
무슨 일인데?
이게 뭔 말인데?
우리 진짜 강호이한테 미안해야 된다.
그게 무슨 말인데?
우리 저번에 고기 먹고 들어온 날에 강호이 혼자 계란 다 먹었다 해가지고 계란고 뭐 계란 먹는 게 그래 좋아서 먹었겠나?
어, 어, 계란 먹기 싫어. 그래도 내가 먹으면 우리 애들은 맛있는 고기 먹겠지?
설마.
우리가 계란 싫다고 하니까는 그냥 지가 다 먹는 거 아이가. 아까도 저 나가는데 계란 한 움큼 챙겨가더라.
하, 아이씨, 그래도 나, 나라도 부지런히 먹으면 금방 먹겠지?
우리가 막 계란 막 계속 싫다 싫다 하니까는 우리한테 뭐라 하지도 못하고 그냥 지 혼자 다 해결하려는 것 같은데. 아, 착해 빠져가지고 씨.
행님 예. 진짜.
어우, 씨, 죽어라. 먹어.
형님, 오이야, 오이야, 말을 하지 그랬노.
뭔데? 왜 이란데? 뭐가?
우리 계란 먹는 거 힘들어 보인다고. 그걸 네가 다 먹으려고 하면 어쩌노 그거를.
아,
우리가 미안하다.
아유, 진짜.
아, 야, 그, 그게 아니, 아니고. 아, 역시 밥은 역시 간장 계란밥이지. 애들 왜 계란을 싫어하지? 엄청 맛있는데.
아니 그럼 그냥 진짜 계란이 그냥 좋아서 그냥 그렇게 많이 먹은 거야.
어.
아니, 니 아까 나갈 때 니 계란 한 스무 개는 싸들고 갔잖아.
아, 그거는 삶은 계란 이거 잘 팔리네. 이 계란 문제 없겠는데? 야, 그래서 이거 계란 삶아가지고 팔면은 뭐 금방 처리하겠던데.
어, 뭔데?
아, 난 진이 형이 영웅처럼 말하길래 난 그래서 눈물까지 났는데.
아니 뭐 계란 팔아서 처리했으면 된 거 아이가?
어.
좋은 거지 그러면.
어, 그러면 그, 그건 뭔데 손에 든 거는?
아, 이거 계란 판, 판 돈으로 샀다. 야, 이거 씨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봐라. 유통기한 완전 길, 길다, 이거는. 계란 맛있겠지? 아! 어디 간대? 왜, 왜, 왜? 문제가 뭔데? 계란 맛있잖아.